된장 있고 또 어.
막장 있고 된장 막장 고추장 뭐
그렇죠. 된장 있고 고추장 있고 그렇지, 막장 있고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막장. 간장.
그렇지, 간장.
간장.
어, 장 종류를 간장 이제 국물이라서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막장하고 그렇게 한번 할게요. 어. <laughs> 자, 그렇게 할 건데 된장을 어떻게 하냐? 된장을 손가락을 대서 요렇게 할 거예요. 여기서 된장을 찍어 먹는 거예요. 된장, 된장, 된장. 자, 여기는 막장 할 거예요. 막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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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장. 여기 이제 중간에는 고추장, 고추장을 찍어 먹어보는 거예요. 고추장, 고추장, 고추장. 어, 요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안 쓰는 근육을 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소한 단어를 이용해서 우리 인지기능, 치매 예방이 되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된장인지 고추장인지 뭔지 막장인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한번 해봅니다. 자, 요거를 된장을 이렇게 세 번 하고 박수 세 번 치는 거예요. 자, 오른쪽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찍어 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 이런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된장 세 번 시작. 된장, 된장, 된장. 박수 세 번. 짝, 짝. 자, 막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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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장. 박수. 하나, 둘, 셋. 고추장, 고추장. 또 고추장, 고추장. 박수 세 번. 하나, 둘, 셋. 자, 두 번 한번 해볼게요. 된장부터 시작. 된장, 된장. 자, 자, 막장, 막장, 막장. 자, 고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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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 두 번. 아, 이거 두 번이다, 두 번. 자, 이번에는 한 번 안 해볼게요. 된장부터 시작. 된장. 자, 막장, 막장. 자, 고추장, 고추장. 자, 옳지. 어이구, 자. 자, 이번에는 쭉 한번 해볼게요. 뭔지를 이야기 한번 해보실게요. 시작. 된장. 여기 뭐예요? 또. 자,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옳지, 너무 잘하셨어요. 자, 뭐뭐 했어요, 우리가? 어. 옳지, 또. 옳지, 그렇지. 그거 기억하시면 돼요. 너무 잘하셨어요. 예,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된장하고